할렐루야. 사랑하는 목장장님 여러분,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이 목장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최고의 행위지만 성도들에게는 무한한 축복이 쏟아지는 축복의 통로고 장입니다. 이 목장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문을 활짝 열고 막 복을 쏟아붓는 그런 목장원, 그런 목장장, 그리고 장소를 정한 가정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15절까지로 사울을 피해 도망하는 다윗이란 제목으로 성경 공부를 하겠습니다. 다윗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정말 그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잖아요. 그 목숨을, 생명을 담보로 그런데 사랑해준 의리의 친구가 있어요. 그게 누구죠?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입니다. 그 요나단 때문에 행복했고, 요나단 때문에 위기를 극복했고, 요나단 때문에 드디어 마지막에는 이제 왕이 되는 그런 길로 나가게 되죠. 그러나 사울왕이 왜 자신을 죽이려 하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던 다윗은 답답했어요. 그렇지만 끊임없이 창을 던지고 화살을 쏘고 또 군인을 동원하는 이 사울왕을 보면서 아, 나를 죽이려 하는구나, 그 의도를 판단하고 요나단하고 그 깊은 관계를 아쉬워하면서 이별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약이 없는 망명길에 오릅니다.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얼마나 가슴 아팠을까요? 그리고 나마나욧에서 요나단에게 피했던 다윗은 이제 놉 땅으로 도망을 칩니다. 놉 땅은 제사장의 땅입니다. 사무엘상 4장 11절에 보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을 때 법궤를 빼앗기고 실로가 파괴되자 제사장들이 에봇을 가지고 놉 땅으로 피신합니다. 그때부터 놉 땅에는 제사장들이 많았고 그리고 성소가 있었고 그래서 이 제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그 놉 땅에 갔을까요? 왜 제사장의 땅에 갔을까요? 그것은 두 가지 이유인데, 첫째는 하나님께 제가 어디로 가야 될지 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여쭤보려고 간 것이고, 또 하나는 배가 고파서 먹을 양식을 구하러 간 것입니다. 여기에 깊은 교훈과 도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끝없는 방랑이 시작될 때가 있습니다. 위기가 있을 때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태도가 뭡니까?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다윗같이 성소를 찾는 겁니다. 놉 땅에 피신한 다윗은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나서 아히멜렉에게 그 어려운 이야기를 다 해주는 것입니다. 아히멜렉은 엘리 제사장의 아들 비느하스의 손자입니다. 아히멜렉은 제사장의 혈통을 이어가고 있는 명문 가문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찾아온 다윗을 보고 아히멜렉은 깜짝 놀랍니다. 사울왕이 자신을 궁지로 밀어넣을 계략을 가지고 이 책사로 이 다윗을 보낸 것으로 착각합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어떻게 왜 혼자 왔느냐? 군사들 어디 갔느냐? 그런데 다윗의 입장에서는 진실을 말하면 제사장이 자기를 도와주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에 이 다윗이 거짓말합니다. 근데 이 거짓말이 훗날 놉 땅에 큰 재앙을 불러일으킵니다. 좌우간 다윗이 떡 5덩어리를 요청하다 진설병밖에 없다고, 떡이 없다고, 이런 누룩 없는 진설병을 그래서 내줍니다. 여러분, 진설병은 아는 대로 매주 안식일마다 새로 바꾸는 12개의 떡을 두 줄로 진설해 놓은 거 아닙니까? 율법에는 제사장만 이 진설병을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떡을 이 제사장이 준 겁니다. 떡을 취한 다윗이 이제는 무기를 요청합니다. 8절에서 볼까요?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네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